때로는 사람이, 때로는 세상이, 때로는 내 앞에 과제가 버겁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수천 년을 이어온 지혜, 탈무드는 바로 그 순간을 위해 우리에게 말을 건넵니다. 오늘의 지혜 여섯 번째 함께합니다. 첫째, 벗을 얻지 못하면 차라리 죽음을 달라. 칠십 년 만에 잠에서 깨어난 한 현자는 모든 것이 변한 세상보다 자신을 알아보는 이가 아무도 없다는 사실에 더 큰 절망을 느꼈습니다. 탈무드는 말합니다. 인간에게 관계란 있으면 좋은 것이 아니라 없으면 살아갈 수 없는 공기와 같다고. 당신의 영혼을 기댈 수 있는 단 한 사람의 친구가 세상의 그 어떤 성공보다 위대합니다. 오늘 당신의 벗에게 안부를 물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둘째, 모든 사람을 저울의 긍정적인 쪽에서 판단하라. 우리는 타인의 행동이라는 단편적인 모습만 보고 너무 쉽게 결론 내립니다. 나를 무시하는군, 이기적이야, 라면서요. 하지만 그 행동 뒤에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수많은 이야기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상대방에게 선의의 여지를 주는 것. 이것은 상대를 위한 배려이자 불필요한 오해와 분노로부터 나 자신을 지키는 가장 현명한 방패입니다. 당신의 마음에 있는 저울의 추를 오늘부터 긍정의 방향으로 옮겨보세요. 셋째, 일을 끝낼 의무는 없지만 시작하지 않을 자유도 없다. 너무 큰 목표 앞에서 우리는 종종 무력감에 빠집니다. 이걸 어떻게 다 하지? 라는 생각에 시작조차 포기하곤 합니다. 하지만 탈무드는 우리에게 완벽한 완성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다만 그 위대한 과업을 향한 나의 참여를 요구할 뿐입니다. 세상을 구하지는 못해도 내 주변에 쓰레기 하나를 줍는 것, 그것이 우리의 몫입니다. 당신의 작은 시작이 세상을 바꾸는 가장 위대한 첫걸음입니다. 용기로 관계를 맺고 너그러움으로 세상을 보며 성실함으로 당신의 몫을 다하는 삶. 탈무드의 지혜가 당신의 오늘을 응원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지혜가 필요한 순간, 다음 시간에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